네, 하나님의 말씀 베드로전서 1장 10절에서 13절까지입니다. 네, 우리 함께 읽을까요? 시작. 이 구원에 대하여는 너희에게 임할 은혜를 예언하던 선지자들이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펴서 자기 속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이 그 받으실 고난과 후에 받으실 영광을 미리 증언하여 누구를 또는 어떠한 때를 지시하시는지 상고하노라. 이 섬긴 바가 자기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임이 계시로 알게 되었으니 이것은 하늘로부터 보내신 성령을 힘입어 복음을 전하는 자들로 이제 너희에게 알린 것이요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너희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아멘. 지난주 말씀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지난주에는 믿음의 결국이 영혼의 구원이다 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가진 믿음이 결국에 영혼의 구원까지 이르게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안에 있는 믿음이 정말 중요하고 정말 귀합니다. 성경에서는 이 믿음이 어떤 세상 보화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귀하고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데 무엇을 보호하십니까? 우리의 믿음을 보호하시면서 안전하게 영혼의 구원에 이르기까지, 안전하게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까지 보호하고 인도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믿음을 보호하는 방식을 우리가 잘 이해해야 하는데요. 하나님은 시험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보호하십니다. 시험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확인하게 하시고 연단되게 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서 믿음을 가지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이 그렇게 쉽지는 않죠. 하지만 가능한 사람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성령의 역사로서 하나님의 사랑이 그 안에 임하고 주를 사랑하는 마음이 일어날 때에 기꺼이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가게 되고 또 잠깐 근심하지만 오히려 기뻐하면서 살아가는 그 영혼의 능력이 우리 안에 생긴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살아가려면 또 한 가지 우리가 중요한 것을 알아야 하는데요. 우리가 받은 그 구원의 가치, 구원의 영광이 얼마나 큰지 알아야 합니다. 우리 지난주에도 한 가지 비유를 나눴죠. 복음은 1+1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구원이라는 은혜가 정말 우리에게 너무 절실한 것이죠. 정말 절실하고 귀하다라고 믿는다면 여러분, 우리는 복음을 전할 때에 구원만 전해도 자신 있게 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구원의 영광이 정말 귀하고 크기 때문이죠.
그래서 마치 비싼 값을 매겨서 명품을 팔듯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그 구원이 얼마나 귀하게 우리에게 전달되었는지, 얼마나 귀하게 전달되었는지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하는데요. 오늘 제목입니다. 이 구원에 대하여는, 이 구원에 대하여는. 뭔가 중요한 내용을 시작하는 것처럼 시작하죠. 모모에 대하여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이 모모에 대하여에 해당하는 그 헬라어 전치사가 있는데요. 페리, 이 페리라는 전치사입니다. 이 전치사는 어떠한 중요한 주제를 설명할 때 페리 이렇게 시작합니다. 우리가 잠깐 그 고린도 전서를 좀 생각해 보면 성도들이 바울에게 질문합니다. 그러니까 고린도 전서를 쓰기 전에 바울이 미리 질문을 받은 것입니다. 여러 가지 질문을 받고 이제 그 질문에 대하여 바울이 답하는 형식으로 편지가 쓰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고린도전서 그 헬라어를 보면 이 주제에 대하여는 이러한 표현이 반복해서 등장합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는 이 페리라는 전치사를 통해서 그 문단이 나누어지고 그 문단에 따라서 이제 바울이 성도들에게 답하는 형식으로 서신서가 쓰여져 있습니다. 오늘 본문 10절에서도 페리 이렇게 시작하는데 여러분 이 페리라는 전치사가 지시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구원에 대해서 말씀하려는 것입니다. 너희 믿음이 결국에 영혼의 구원을 얻게 하는데 그러면 그 구원이 얼마나 귀하게 우리에게 전달되었는가, 이것을 다시 한번 설명하고 확인해 주려는 것입니다. 우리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받고 누리고 있는 구원, 또 앞으로 완성될 구원이 얼마나 귀하고 영광스러운지 다시 한번 확인하는 시간이 되면 참 좋겠습니다. 여러분, 구원의 문제는 참 중요합니다. 우리 인생에 대해서 어느 정도 생각해 본 사람이라면 아마 구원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갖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역사 가운데 수많은 철학자들이 이 주제를 가지고 다뤘습니다. 또 이 문제로 인하여서 그 수많은 종교들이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종교와 철학의 가장 중요한 주제가 무엇입니까? 바로 구원이라는 주제입니다. 그러나 이 시대의 현대인들은 어떻습니까? 크게 관심을 두지 않는 것 같습니다. 너무나 정신없이 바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는 이러한 세상의 모습을 볼 때 좀 사탄의 전략이 아닌가 이러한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조금 여유를 가지고 세상을 관조하면서 인생에 대해서 조금 철학적으로 생각할 시간이 필요한데 세상은 우리에게 좀 그러한 여유를 조금도 주지 않으면서 아주 바쁘게 만들고 정신없게 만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어떤 세상의 흐름에 조금 비껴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좀 교회에 다녀도 구원의 문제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을 수도 있겠죠. 여전히 교회에 다니지만 많은 사람들이 어디에 관심을 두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많은 사람이 교회에 다니는 목적, 자기의 기도 제목, 자기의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에 관심을 두면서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 참 많이 있습니다. 취업이나 결혼이나 자기 건강이나 자녀들이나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것에 관심 두면서 신앙생활이 아니라 교회 생활하는 사람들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에 관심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성경 전체는 구원의 문제를 중심에 딱 두고 복음에 관해서 말할 때 구원에 관해서 정말 여러 가지 다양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베드로 사도도 이 문제를 아주 중요하게 다루고 있는데요. 본문 9절에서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말씀하면서 10절에서는 이 구원에 대하여는 이렇게 시작하는 것이죠. 뭔가 중요한 이야기를 꺼내는 것처럼 10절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구원이 얼마나 귀한 것입니까? 이 구원은 마치 나 한 사람을 위해서 수천 년 동안 수많은 사람들이 열심히 준비하고 준비해서 나에게 아주 귀한 선물, 정말 명품을 주듯이 그것을 전해주듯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집에 그 수천 년 내려오는 가보가 있다면 얼마나 소중하게 다루겠습니까? 문서 하나라도 정말 비싼 값어치를 할 것이고 왕이 사용하던 도자기 진품 하나 있다면 아마 그 값으로 매기기도 어렵겠죠. 오늘 본문이 복음을 그런 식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마치 우리가 정말 귀한 가보를 얻은 것처럼 복음은 오랜 세월 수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진 것인데 여러분, 누구를 위해서 전해줍니까? 바로 나를 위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구체적으로 보시면요. 먼저는 구약의 선지자들 이야기를 하죠. 그 수많은 선지자들이 자기 인생을 다 바쳐서 메시아 한 분에 대해서 연구하면서 그 연구한 내용을 우리에게 전해주었다. 아주 소중하게 여기면서 우리에게 전해주었다라고 합니다. 그분이 어떠한 분이고 언제 오시는지, 오셔서 어떤 일을 하시는지 살폈는데 그리스도의 영을 받아서 연구하면서 미리 증언했다라고 합니다. 이 그리스도의 영을 받아서 연구했기 때문에 진리 가운데 정말 바르게 연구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 선지자들의 수고가 어떻습니까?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보내실 때 나라가 영적으로 정말로 어려울 때에 많이 보내십니다. 그래서 선지자들의 삶이 쉽지 않습니다.
그 인생 자체가 메시지가 되어서 원하지 않은 결혼을 하기도 하고요. 오랜 기간 몇 년씩 그 상징적인 행위를 하면서 미친 사람처럼 다니기도 했습니다. 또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거리에서 벌거벗고 막 외치기도 하고요. 또 최고 권력자 왕으로부터 위협과 핍박을 당하기도 하고 정말 어려움을 많이 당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중에 이들의 중심적인 사역이 무엇입니까? 유일한 구원자 메시아를 사모하면서 부지런히 열심히 연구하고 살피는 인생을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그 어렵고 힘든 상황에서 정말 부지런히 살폈다라는 것은 이 복음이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선지자들뿐만 아닙니다. 신약에서 사도를 비롯해서 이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선지자들은 그리스도의 영을 받아서 이렇게 말했는데 이제 이 신약의 사도들과 복음 전하는 자들은 이제 성령에 힘입어서 이렇게 성령에 힘입어서 말씀합니다. 성령에 힘입어서 복음을 전했고 너에게 알려주었다라고 하는데요. 여러분, 이들의 삶은 또 어떻습니까? 구약의 선지자들 못지않습니다. 로마의 황제들에 의해서 조직적으로 핍박을 당했고요. 유대인에 의해서도 많은 위협을 당하면서 살았습니다. 우리가 대표적으로 바울의 삶을 좀 쉽게 떠올리는데요. 이 바울이 자기 인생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많이 들었던 말씀입니다. 누구보다도 내가 복음을 위해서 많이 수고했다라고 하면서 옥에도 갇혔다, 매도 수없이 맞았다, 여러 번 죽을 뻔했다라고 합니다. 40에 하나 감한 매를 5번 맞고 태장은 3번 맞았다. 돌에 맞아서도 죽다 살아난 적이 있었고 3번 파선하고 일주일 동안 바다에서 지낸 적도 있다. 아마 이제 바다에서 그 파선한 그 조각을 의지해서 지낸 사건인 것 같습니다. 잠도 제대로 못 자고 주리고 목마르고 굶고 춥고 헐벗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바울이 마지막으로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외의 일은 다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서 눌리는 일이 있는데 그것이 곧 모든 교회를 위해서 염려하는 것이라. 교회를 위해서 내가 이러한 삶을 살았다. 구체적으로 말하면 이 교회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내가 이렇게 살아왔다. 이렇게 수고했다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본문에서는 한 가지를 덧붙입니다. 어떻게 말씀합니까? 천사들도 살펴보기 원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죠. 이 천사들이 보면 볼수록 구원의 역사가 정말 너무나 놀라운 것입니다. 왜냐하면 천사들을 위한 구원의 역사는 없기 때문이죠. 타락한 천사들은 다시 구원받을 만한 기회를 받지 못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 사람은 다르죠. 존재 자체가 다릅니다. 천사와 본질적으로 다른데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너는 내 아들이라 나의 자녀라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 사람에게는 정말 지극히 크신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와 사랑이 임했습니다.
하나님 자신을 다 내어주시기까지 그 모든 수고와 고통을 다 감당하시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구원하십니다. 그러나 천사들에게는 이러한 은혜가 임하지 않았습니다. 천사들에게 주어지지 않은 아주 비밀스러운 영광이죠. 그래서 천사들도 살펴보기 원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를 종합하면 어떻습니까? 구약의 선지자들, 신약의 사도들이 정말 어려운 상황 속에서 자기 모든 인생을 다 바쳐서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펴서 우리에게 가보를 전해주듯 명품을 전해주듯 우리에게 전해주었는데, 이 복음은 천사들조차 정말 주의 깊게 최대의 관심으로 살펴보기 원하는 주제가 바로 이 구원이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구원이라는 선물은 누가 주십니까? 하나님이 주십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인데, 그러나 그 은혜의 선물을 전달하는 과정 속에서 정말로 수많은 사람들의 수고와 헌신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 가지 의문이 들지 않습니까? 성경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를 위해서, 이렇게 말씀하죠. 너희를 위해서 선지자들과 사도들이 자기 인생을 다 바쳐서 전해준 것이라고 하는데, 실제로 구약의 선지자들은 당시 초대교회 성도들 모릅니다. 그런데 너희를 위한 것이다 라고 하니까 상식적으로 공감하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신앙은 상식에 갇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상식을 넘어서게 합니다. 여러분, 우리 입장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이렇게 생각하기도 합니다. 구약시대 이스라엘 역사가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 이 한국인들이 한국 역사를 알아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저는 조금 부끄럽지만 우리나라 역사는 좀 잘 모릅니다. 지난주에도 어느 분하고 좀 대화하는데 그분이 조선시대 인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가지고 저와 막 이야기를 나누기 원하고 막 토론하기 원하는데, 저는 좀 제대로 좀 답변할 거리가 없는 것입니다. 노론과 소론 이런 역사에 대해서 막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잘 모르는 주제였습니다. 그러나 그 자리에서 제가 이스라엘 백성의 구약 역사에 대해서 말했다면 정말로 신나게 많은 이야기를 아마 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나라 역사는 저에게 큰 의미가 없습니다. 하지만 성경의 역사는 내가 받은 구원과 관련해서 저에게 정말로 큰 의미가 되기 때문에 그만큼 관심 있게 보는 것이죠. 상식적으로 현실적으로 저는 한국이라는 땅에 한국인으로서 존재하지만 영적으로 본질적으로 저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의 역사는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제가 존재하는 뿌리가 되기 때문에 읽고 또 읽고 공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자가 사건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2000년 전에 예루살렘에서 죽은 그 한 사람의 사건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십자가의 사건은 그냥 그들의 사건이 아니라 나의 사건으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심지어 성경에서는 연합하게 된다라고 말씀하죠. 예수님의 죽음에 내가 연합해서 함께 죽고 예수님의 부활에도 연합해서 동참하게 됩니다. 그래서 십자가 사건은 나를 위한 사건이면서 나의 사건이 되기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이면서 나의 십자가이기도 한 것입니다. 저는 어릴 때 하나님 만나기 전에 고민이 많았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교회는 좀 꾸준히 계속 다녔지만 제 안에 그 상처와 관련해서 의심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데 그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이 과연 나를 아실까? 나는 조금 특별한 게 없어서 하나님의 관심에서 조금 벗어나 있지 않을까, 무관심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학교에서도 있는 듯 없는 듯 조용하게 살아왔고 또 이제 관심도 많이 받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생각과 경험이 신앙과도 연결되어서 그 하나님은 나를 잘 모르실 거야, 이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니까 이 생각이 완전히 뒤집히면서 감격을 받게 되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이 나를 아신다 믿어지고 느껴지고요. 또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이 나를 콕 집어서 선택해서 부르셨고, 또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내 이름을 부르시면서 나를 사랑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이 믿어지는 경험을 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바로 이러한 차원에서 말씀하는데요. 여러분, 은혜를 받으면 그 모든 것이 다 나를 위한 것처럼 느껴지는 것입니다. 성경의 이야기, 나의 이야기가 됩니다. 십자가 사건, 나를 위한 사건으로 믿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이러한 은혜를 받았다라는 사실을 전제하면서 이 편지를 쓰는 것이죠. 구약의 선지자들, 신약의 사도들이 그렇게 오랜 기간 동안 목숨을 걸면서 자기 인생 들이면서 수고한 이유가 무엇인가? 바로 너희를 위한 것이다. 너희도 그렇게 여겨지지 않니? 이렇게 말씀하는 것만 같습니다. 그리고 은혜 안에 있는 성도들은 이 말씀을 대하면서 이 과장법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아, 정말 내가 큰 은혜를 받았구나, 이렇게 정성스럽게 아주 귀한 복음을 전해 받았구나 생각하면서 아마 감격했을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구원의 은혜가 믿어지는 성도들의 삶이 어떻겠습니까? 나 한 사람을 위해서 그토록 수많은 사람들이 수고하면서 자기 인생을 다 바쳤는데 그 은혜를 받은 사람이라면 함부로 살지 않겠죠. 나도 한 영혼의 구원을 위해서 이토록 귀한 복음을 전하면서 살아야겠다. 이렇게 사는 것이 정말 가치 있는 인생이라고 믿고 다짐하면서 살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나온 어느 신학교 교수님 이야기인데요. 그 학교 교수님들은 정말 학자로서도 굉장히 뛰어나시고 그 몇몇 분들은 어느 분야에서 독보적으로 인정받는 분들입니다. 그런데 그 교수님들의 월급, 그 학교에서 재정을 늘 공개를 하는데 제가 이제 좀 궁금해서 한번 찾아봤는데요. 그 월급이 다른 학교, 신학교 교수님들에 비하면 상당히 적습니다. 검소하게 살지 않으면 생활하기 어려울 정도로 꽤 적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분들 10년, 20년 외국에서 정말 열심히 공부하셨는데 공부하는 동안 정말 많은 것을 투자하면서 사시지 않았겠습니까? 자기 젊은 인생 다 드렸지만 또 공부하는 비용도 아마 만만치 않았을 것입니다. 그렇게 공부하고 또 좋은 학위를 받아서 조금 더 좋은 대우를 받으면서 살아가도 괜찮을 텐데 그 월급이 적은 학교에서 마치 헌신하듯 강의하시는 교수님들의 그 모습이 저에게 참 이제 귀하게 느껴졌습니다. 그 중에 한 교수님 이야기인데요. 이 교수님은 굉장히 좀 유명한 교수님입니다. 그 F.F. 브루스라고 그 복음주의 신약 학계에서 가장 권위가 있는 분인데요. 그분의 수제자가 도널드 거스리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분으로부터 마지막 수업을 이제 배운 분이라고 합니다. 이 한국에서 마태복음이나 이제 마가복음, 히브리서 연구할 때 이분을 빼놓고 말하기 어려울 정도로 이제 한국 신약 학계에서도 굉장히 권위가 있는 그러한 분입니다. 그런데 제가 졸업할 때 마지막 그 소그룹 나눔에서 그 교수님들과 함께 그 대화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제 옆에 있는 어느 전도사님이 그분에게 질문했습니다. 그 교수님 앞으로 삶의 계획이 어떻게 되십니까? 근데 교수님의 대답이 좀 의외였습니다. 저는 농어촌으로 들어가서 목회자들을 돕고 섬기는 것이 저의 비전입니다. 질문한 학생이 굉장히 놀라면서 다시 질문했습니다. 농어촌 들어가시면 그동안 그렇게 열심히 공부하신 것이 아깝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이 질문이 무슨 의미입니까? 이 학자로서 조금 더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위치에서 또 신약 학계에서 왕성한 활동을 기대하면서 그렇게 질문한 것이죠. 그런데 교수님은 조금도 머뭇거리지 않고 바로 대답하셨는데 그 자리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아주 깊은 깨달음을 주면서 숙연하게 만들어지게 했습니다. 그 교수님은 정말 너무 당연하다는 듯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제가 지금까지 공부하고 학위를 받은 목적은 원래 농어촌 선교를 위한 것입니다. 아주 짧고 간결한 대답이었습니다. 높은 자리에서 많은 사람에게 영향력을 발휘하는 것이 아니라 낮은 곳에 가서, 소외된 곳에 가서, 사람들이 들어가지 않는 복음의 사각지대로 들어가서 섬기고 싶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그렇게 사셨기 때문이죠. 주님의 제자로서, 주님의 길을 따르는 사람으로서 낮은 곳에 들어가서 자기 남은 모든 인생을 헌신하고 싶다라는 그 고백에 정말 많은 감동이 되었습니다.
그 자리는 졸업 전에 마지막으로 교수님들과 함께 교제하는 자리였는데요. 그때로부터 며칠 지나면 그 자리에 있는 모든 학생들은 학위를 하나씩 더 받게 됩니다. 그러면 학생들은 그 학위를 받고 조금 더 좋은 환경에서 더 좋은 자리에 설 수 있는 자격이 되고 또 은근히 그러한 기대를 좀 하지 않겠습니까? 물론 사역자들이 자기를 부인하며 살아야 하지만 좀 우리 안에 그 죄성이 있기 때문에 누구나 가만히 있으면 자연스럽게 높은 곳에 조금 더 편안하고 안락한 삶을 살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교수님 어떻습니까? 그 학생들과 정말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공부를 많이 하신 분인데 그러한 분이 저 낮은 곳에 복음의 사각지대로 들어가는 것이 자기 꿈이라는 말씀을 들으면서 정말 다들 숙연해지고요. 옆에서 듣기만 했던 제 기억에도 생생하게 남아있습니다. 그분에게 그 계획은 그 막연한 꿈이 아니었고요. 그 시점에도 그분이 직접 그 강원도 지역에 농어촌 선교회를 만드셔서 또 왔다 갔다 활동도 많이 하시면서 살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거기 들어가서 전념하기 원한다, 이러한 고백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나 한 사람의 구원을 위해서 삼위일체 하나님의 수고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역사 가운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수고했습니까? 그 많은 사람들의 수고의 결과로서 그 단단하고 높은 토대 위에 올라서서 우리가 정말로 귀한 복음의 영광을 누리고 있습니다. 내가 그러한 과분한 수고의 결과로서 구원의 은혜를 받았다면 나 또한 한 영혼을 위해서 많은 것을 드리고 투자하는 것이 아깝지 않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나를 귀하게, 나의 인생을 귀하게 여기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정말로 귀하게 여긴다면 복음 앞에서 나의 인생을 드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매년 다녀오는 그 중국 신학교가 있습니다. 그 신학교는 약 20명 정도 학생인데요. 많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그 학생들을 위해서 매년 30분 정도의 강사가 오갑니다. 모두 자비로 다녀오시는데 그 비행기 값만 제가 대충 계산해 보니까 1년에 약 2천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많은 교회에서 후원하는데요. 학교 사용료나 생활비에 들어가는 비용도 꽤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많은 것을 쏟아붓는 분들의 모습을 보면 좀 잘 계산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쏟아부으면 그만한 결과가 나와야 한다. 이러한 사업적인 마인드도 없는 것 같습니다. 그냥 선교지에 필요하다라고 하니까 후원하는 것인데 하나님께서 정말로 놀랍게 많은 사람들을 붙여주시고 많은 교회들을 붙여주시면서 정말 많은 것을 그 학교에 투자하면서 운영하게 하십니다. 단 20명의 학생을 위해서 정말 많은 사람의 기도와 물질을 정말로 쏟아붓는 것처럼 보입니다.
여러분, 왜 이러한 일들이 나타나겠습니까? 한 영혼의 구원이라는 것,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귀한 것이기 때문이죠. 우리가 정말로 이렇게 믿는다면 아깝지 않은 것입니다. 얼마를 투자하든 낭비하듯 투자하고 나의 인생까지도 바칠 수 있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믿음의 관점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가 때로 바쁘게 정신없이 살고 있지만 여러분, 우리가 결코 잊으면 안 되는 은혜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구원의 은혜입니다. 오늘 본문 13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죠. 그러므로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너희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이 구절은 제가 다음 주에도 이어서 나눌 텐데요. 이 구절의 처음과 마지막만 떼어보면 이런 문장이 나옵니다. 그러므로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이렇게 크고 귀한 구원의 은혜를 받았다면 잊지 말라. 온전히 바라보며 살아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십자가 은혜, 구원의 은혜를 계속 바라보면서 살아가면 여러분, 내가 받은 구원이 얼마나 귀한지 알게 됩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의 그 힘이 지나는 수고가 나 한 사람을 구원받은 백성으로 만드셨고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수천 년의 역사 가운데 수많은 사람들이 자기 인생을 다 바치면서 헌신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 자리에서 그 귀한 영광, 구원의 영광을 누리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나도 한 영혼을 위해서 수고하겠습니다. 나의 삶을 드립니다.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모양은 다 다르지만 그 구원의 은혜가 우리 안에 정말 진하게 살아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도 한 영혼의 구원을 위해서 또 낭비하듯 살아갈 수 있다면 참 좋겠습니다. 또 실제로 우리를 통해서 한 영혼 한 영혼이 하나님 앞에 나오는 그러한 역사도 많이 나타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0절부터 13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 구원에 대하여는 너희에게 임할 은혜를 예언하던 선지자들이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펴서 자기 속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이 그 받으실 고난과 후에 받으실 영광을 미리 증언하여 누구를 또는 어떠한 때를 지시하시는지 상고하니라. 이 섬긴 바가 자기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임이 계시로 알게 되었으니 이것은 하늘로부터 보내신 성령을 힘입어 복음 전하는 자들로 이제 너희에게 알린 것이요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너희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아멘.